가위 에스 이천은 배터리의 전력을 동력으로 작동하는 전지 가위이며 역시 가위날이 교차형으로 되어 있어 생목 전지 작업에 적합합니다. 작동 시 작동 스위치를 손가락으로 당기기만 하면 윗날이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고정되어 있는 아랫날과 교차하므로 매우 굵은 생목 가지도 힘들이지 않고 쉽게 자를 수 있습니다. 양날의 간격은 최대 또는 중간으로 설정할 수 있어 최대로 설정하여 삼십이 밀리미터 이하의 굵은 가지를 자르거나 중간으로 설정하여 가는 가지를 빠른 속도로 자를 수 있습니다. 플라스틱 제품 상자에 편리하게 휴대 및 보관할 수 있으며 제품 상자는 작동날, 고정날, 리튬 배터리, 충전기, 공구 세트, 그리고 기타 부속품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